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신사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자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망신살운의 사업이 번창하고 신용이 좋아지고 재산이 증식되고 직장에서 승진하고 신규 사업이나 금전거래에서 실속이 있고 가옥이나 증권거래도 실속이 있고 사랑을 고백하거나 선거에 출마하거나 청탁을 하면 성사될 수 있으며 부수입이 신속하게 해결되거나 의외의 재물 상속이나 증여를 받을 수 있고 육해가 삼합을 이루면 자금 회전이 잘 되어 땅 투기나 횡재운이 있고 부당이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주 성가하며 독자적으로 성취하는 운입니다. 눈치가 빠르고 문장력과 언변이 좋고 임기응변에 능하고 용모가 준수하여 인기가 있고 잔머리가 뛰어나고 허풍이 많고 권모술수가 뛰어난 운입니다. 재능을 인정받고 강의를 하고 저술을 하고 중개업으로 성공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공동연구하고 공동사업하고 중개업을 하거나 형제의 도움으로 성공하고 가수는 중창단을 결성하여 명성을 얻고 노인도 소위라는 친구, 소위라는 친구가 있으며 실직 중에 새로운 직장을 구하거나 사업을 시작하고 가업을 일으키고 재성이 있으면 부자가 되고 경사가 많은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망신살운의 비밀이 폭로되거나 말년에는 재운으로 수술수가 따를 수 있고 바람이 날 수 있고 노인은 사망할 수 있고 청년은 연애로 사망할 수 있고 형벌을 받거나 어른들에게 나쁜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패, 차압, 양도소송, 채무독촉, 부도, 신용불량으로 성사가 되어도 실속이 없으니 신속하게 처리하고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명예 손상을 당하거나 은밀히 행동하나 횡령이나 도둑이나 사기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경거망동으로 화를 초래하고 장담이나 거짓말을 잘하여 시비나 송사나 관재, 구설을 겪을 수 있고 기억상실이나 건망증이나 관리 소홀로 피해보고 배우자와 자식에게 피해를 주고 재물을 잃거나 고집과 아집으로 행동을 달리하여 다툼이 심하고 재물과 인간관계의 문제가 발생하며 바람난 것이 들통나고 두통, 눈, 입, 코, 귀, 방광, 항문, 피부의 질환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혼자 똑똑한 척하며 교만하여 친한 사람에게서 망신을 당하거나 처가로 인해 망신을 당할 수 있습니다. 타인의 간섭이나 참견을 싫어하고 친구 문제나 친인척과 갈등으로 피해보고 배우자를 상호 배척합니다. 자녀가 어질지 못하고 처자식을 극할 수 있습니다. 건강이 악화되고 손재나 관재를 겪고 소송이나 시비를 당하고 감봉이나 좌천을 당하고 언행이 불손하고 말투가 거칠어지고 남을 무시하고 망언이나 실언을 하고 폐업을 하거나 명예가 손상되고 상관이 전국을 이루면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충고를 듣지 않으며 야단 기질이 있어 재난을 겪을 수 있고 질병이나 사고로 어려움을 겪고 자식이 손상을 겪거나 사망할 수 있고 남과 충돌하거나 육체적 향락주의를 추구하고 재성이 없으면 재산을 낭비하고 항상 질병이 있는 운입니다. 욕설을 하며 오만하고 불손하며 무례하고 거짓과 변덕을 일삼아 타인의 함정에 빠져 관형을 당하거나 간사한 화술과 비열한 편법으로 어려움을 겪거나 장모나 조모의 질병으로 힘들고 사업자는 도난이나 사기나 배신으로 손실을 겪고 부업을 실패할 수 있고 해악이나 재산 손실로 명예 손상을 당할 수 있고 빈혈이나 강간이나 신경성 소화불량이나 불면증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사자가 만나 서로 증오하고 불화하여 생리사별하거나 고독하거나 억울하게 누명을 쓰거나 신기가 발동하거나 자기 중심적이고 오해나 구설로 고생하거나 중봉하면 재물이 따르지 않고 매사불성이며 질병으로 사망할 수 있고 가난해질 수 있으니 자숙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망신살운의 욕심을 버리고 경쟁을 피하고 기억상실이나 건망증이나 관리소홀로 피해보니 대인관계나 금전관리를 철저히 하고 부탁을 거절하는 것이 좋으며 고집이나 아집으로 타인과 불화를 하면 고독하고 매사 성사되지 않으니 신속히 처리하고 결말을 짓고 손을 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